오! 엄청 잘했다.
그래? 아, 많이 흘러가네.
와, 되게 잘했는데?
내리막이라서.
다시 한번 해볼게. 이 거리에서 이 정도면 상당히 잘했어. 왼쪽이 높으니까 조금 왼쪽을 보고. 그렇지? 와, 이거 배울 게 없는데? <laughs> 다시 한번 해보자.
어쩌다 보니까, <laughs> 어쩌다 보니까.
살짝 뒷땅이지만 크게 문제는 없고.
아, 그랬네요. 역결이 심해서 여기 많이 세웠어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지.
이거를.
역결이 심할 때는 좀 세우고 하면 좋지.
네, 그리고 가까이 서가지고. 맞아?
그렇지. 좋은 생각이야. 와,
오, 많이 굴렀나?
되게 잘한 거지.
오, 잘하네.
내가 해도 이 정도 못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보세요. 누가 잘하나 해볼까?
와, 이거 <laughs> 레슨을 하려고 지금 시작을 했는데 나보다 잘하면 내가 뭘 알려줘야 되지?
설마.
나도 그냥 이 정도인데 뭐. 와, 왼쪽으로 지금 흐르잖아, 그치?
네. 흐르는 경사라서, 아하.
그렇지. 그래서 왼쪽을 많이 보고. 쉽지 않아, 그치?
좋으네요.
와, 되게 잘했다. 근데 역결이 굉장히 심해, 그치?
그러게. 그리고 오르막 펫이 쉽다면서요. 그러니까 오르막 펫을 남겨뒀네.
이번 되게 잘했다. 들어가나?
들어가라!
아,
아, 아쉽습니다.
레슨을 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몇 번 치니까 재밌어서 계속 치네 또.
재밌죠, 이게 진짜.
좀 컸고. 이 정도면 괜찮네.
괜찮네. 잘했어요.
여하튼 잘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런 역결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리.
일단 역결뿐만 아니라 치핑을 잘하기 위해서 팔을 좀 편안하게 뻗을게. 이런 식으로 서잖아 만약에. 그러면은 잘 구부러져 이렇게. 그래서 팔을 편안하게 펴고 팔의 길이의 변화가 없도록 손목을 많이 사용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나와서 너무 뒤로 들어가지 않도록.
네.
그 다음에 공 치고 나갔을 때는 이런 느낌인 거지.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보도록
약간 아웃 in인가요, 느낌이?
그런 느낌이 드는 거지. 아웃으로 꼭 갈 필요는 없어. 여기서 공을 치고는 이런 느낌인 거지.
살짝 안으로 빠지는 느낌.
예를 들어서 여기서 공을 쳐서 둥글게 가면 안 돼.
아, 왜 안 되지?
한번 해봐. 둥글게 가면 왜 안 되는지.
그래? 한번
한번 둥글게 한번 쳐볼게. 뒤로 빼서 둥글게. 어떻게 되지?
많이 흘러가네.
많이 굴러가잖아.
많이 구르네.
런이 많은 거지.
그렇구나.
런이 많아서 컨트롤이 좀 어려운 거지.
아.
때로는 런이 필요하잖아. 그러면은 피칭 웨지를 잡으면 되지. 굳이 샌드 웨지를 잡고 굴리려고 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
그렇구나. 위험하죠. 그러면 굉장히.
그렇지. 이렇게 가서 공이 맞고 이렇게 가는 건데 팔을 편안하게 펴고 길이의 변화가 없도록 하자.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가면서 감속을 하게 되면 안 돼.
아하.
클럽 헤드를 매끄럽게 탁 여기까지 던지는 느낌이야. 클럽 헤드가 가속이 일어나야 돼. 그렇다고 해서 거칠게 이렇게 막 하라는 건 아니고 부드럽지만 가속이 일어나도록.
좋아요.
한번 해볼게.
부드럽지만 가속.
가속이 일어나도록.
좋아, 좋아, 좋아. 역결이 심하니까.
역결이 아주 심하네요. 좀 세우는 게 좋겠어요. 좀 셌네요, 이번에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말 그대로 잘했어. 계속 잘하고 있는데 말 그대로 헤드업이야.
그렇지. 아, 진짜?
공을 칠 때 결과가 궁금하니까 빨리 들어버리는.
자꾸 핀을 보면.
그러니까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매끄럽게 던지고 말아야 되거든, 이렇게.
아, 그렇구나. 다시 해볼게, 다시 해볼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던지고 말아야 되는데 이렇게 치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같이 움직였어. 맞아요. 맞습니다. 그랬네, 내가. 이거?
한번 해볼게. 여기다 놓고.
헤드업을 하지 말자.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좋아.
머리를 고정하고 팔을 편안하게 펴고 힘을 줄 필요는 없어. 길이의 변화가 없게 하면서 클럽 헤드를 매끄럽게 가속을 주는 거지.
네.
잘했어. 가속이 덜 일어나면 조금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가속은 일어나야 된다.
가속이 일어나야 되는 거지.
좋아.
힘 빼고 툭 던지는 느낌. 괜찮아?
<laughs> 좀 가속이 심하게 갔죠?
<laughs> 이렇게 이런 거지 사실.
처음에 너무 잘했어, 내가.
이렇게 이런 거지 원래. 다 잘 맞으면 뭐 사실 프로잖아.
아하, 이런.
예? 다시 한번 해보자.
좋아요.
매끄럽게 툭 던지는 느낌.
오, 이거는 완전히.
이제 뭐랄까 <laughs> 평균이 되는 거지. 원래 쉽지 않아. 잘했어. 지금 뭐냐 하면 내가 느낌은 조금 뭐랄까 인사이드로 좀 빠졌을까?
아,
카메라를 보면 알 텐데, 그러니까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예를 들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되는데 조금 느낌이 이렇게 오면은 좀 어려워.
그렇구나.
클럽 1위로 들어오면은
둥글게 도는 그 느낌으로 가고 있나 봐.
둥글게 들면 안 되는 거지. 거의 일자로 가는 거지 느낌. 그리고 이렇게 가죠.
좋아. 좋습니다.
한번 해볼까?
그리고 땅도 이게 많이 이제 역결이 까여서 느낌이 더 안 좋아요.
그치? 여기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더 불안한 거지.
더 불안해, 이게 심리가 작용하는 것 같아.
그럴 수밖에 없지.
불안한 심리.
다시. 그러니까 느낌이 어떤 느낌이더라? 그냥 이리로 거의 일자로 가는 느낌이더라. 그리고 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되는 느낌이더라.
좋습니다. 오, 다시.
괜찮아? 땅을 스쳐줘야지. 역결이니까 잔디에 걸릴까봐 그런 거거든.
역결이라서 자꾸 그래요. 이게 열려가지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 클럽을 들어버리면 안 되거든.
알겠습니다.
그래도 툭 던지는 느낌으로. 그렇지. 잘했어 방금은. 매끄럽게 던지는 느낌으로 해야지.
괜찮아. 좋습니다.
다시 해볼게. 여하튼 클럽 페이스 뒷면에 이렇게 볼록한 거 있잖아. 여기 바운스가 여하튼 지면을 스쳐야 되거든. 지면을 스쳐야 되거든.
그렇구나.
그런데 클럽을 들어버리면 지면을 안 스치잖아. 그럼 이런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지.
탑핑이 나는 거.
지면을 스치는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 리딩 엣지가 접촉을 일으키면 이 옆결이면 이렇게 잡혀버려요.
네.
근데 여기서 바운스로 스치면은 안 잡히잖아. 잘.
그렇구나.
그치? 그래서 그걸 믿고 해야 돼. 바운스로 내가 스치겠다 생각하고 믿고 이렇게 가줘야 돼. 잡히지는 않잖아 지금. 한번 해볼게. 한번 해보자. 안 잡힌다고 생각해봐. 바운스로 치게 되면 여기서 일자로 갔지? 이렇게 되잖아, 그지? 느낌이 이런 느낌이잖아. 안 잡히잖아. 안 잡혀. 그지? 응, 좋아. 가볼게. 잘했어. <laughs> 지금도 마음이 급해서 <laughs> 그냥 머리를 숙인 자세로 봐봐.
좀 컸어. 이게 좀 잔디가 또 헤드업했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내가 불안하니까.
이런. 궁금해서 보고 싶은 거지.
안 봐도 돼. <laughs> 발 이거는 봐도.
지금은 너무 조금 갖고 다시. <laughs> 이제 불안증이 막 올라오는 거지.
<laughs> 그렇지, 잘했어. 그렇게 해야지 매끄럽게 지금처럼. 오, 잘했어.
어우, 들어갈 뻔했어요.